네, 안녕하세요. 지방보조금을 통해서 표고버섯 배지 구입하는데 많은 돈을 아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보조금을 농사를 짓고 계시거나 저처럼 귀농을 하신 분들은 이런 보조금을 잘 활용하시면 많은 돈을 아끼고 saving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영상으로 조금 쉽게 지방보조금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얘는 제가 지금 문경에 있으니까 문경을 예를 들어서 제가 사진이랑 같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일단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 시청 군청을 검색해야 됩니다. 네이버에서 이렇게 문경시청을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 사이트 안에 고시공고라는 게 있어요. 고시공고 카테고리를 클릭해 줍니다. 고시공고에 들어가서 지방이라고 치면 이렇게 많은 지방보조금에 대한 사업이 주르륵 나옵니다. 지금 동일하게 다 보시듯이 2020년 1월 달에 지방보조금 공고가 많이 올라와 있고, 다른 것도 찾아보면 매해 1월 달에 지방보조금이 모두 다 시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연초에 지방보조금 사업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연초에 무조건 알아보시고 신청을 해야 돼요. 이 많은 사업들 중에 나에게 맞는 사업에 들어가서 얼마나 보조가 되는지, 어떤 것들을 정확하게 해주는지 알아보시고 괜찮으면 양식에 맞게끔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면 됩니다. 저는 일단 귀농을 했기 때문에 귀농귀촌인들에게 보조를 해주는 사업에 들어가서 귀농자들의 멘토 멘티 이것도 지원을 했고, 아까 말했듯이 표고버섯 배지 구입하는 보조금 신청도 했어요. 이거는 산림녹지과에서 지원을 하는 사업이라 양식에 맞게끔 작성을 하고 제출을 했습니다. 제 영상을 앞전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표고버섯 시설하우스를 한동 임대를 하게 되었는데 그것도 산림녹지과에서 하는 거라서 이런 보조금 사업이 나오면 기존에 그런 산림녹지과에서 뭔가를 신청을 했거나 이런 사람들에게 우선적으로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이런 사업들이 나왔으니 표고버섯 시설하우스에 들어가니까 배지가 무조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필요하기에 신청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또 따로 문자까지 온답니다. 그리고 또 이뿐만이 아니라 농기계 구입하는 것도 이런 지방보조금을 통해서 모두 내 돈만 이렇게 100% 투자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보조금을 받아서 좀 더 싼 값에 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100% 보조가 없대요. 옛날에는 100% 보조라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져서 무조건 자부담이라는 것은 존재를 합니다. 그럼 이렇게 지방보조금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보조를 받고 하게 된다면 돈을 많이 아낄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심심할 때마다 그냥 그 지자체 사이트에 들어가서 고시공고란을 보거든요. 고시공고란을 보다 보면 나에게 맞는 사업이나 뭐 이런 것들이 뜨기 때문에 그때 또 맞춰서 계속해서 지원을 해서 지원도 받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귀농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고시공고는 무조건 1일 1방문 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일하고 자다 일어나가지고 바로 찍는 거라 좀 머리도 안 감고 수염도 안 밀고 그렇더라도 이해를 해주십사 합니다. 감사합니다.